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잘못과 죄를 모두 용서해 주셨고 앞으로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 함께 눈을 떠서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감리교회에서 왔어요. 제 말소리 지금 잘 들리시나요? 아, 시원하게 들리시죠? 네. 저희는 <laughs> 너무 크, 너무 크세요? 아, 아, 양복도 멋있게 입고 오신 분들 계시고 오늘 여기는 되게 멋있는 분들 오신 것 같아요. 우리 애들 너무 못생긴 애들만 데리고 와갖고 너무 죄송하고요. 네. 자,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하고 우리 함께 박수 치면서 또 율동하실 수 있는 분들은 율동하시고 손을 높이 들고 주를 찬양, 높은 곳을 향해 주를 찬양, 모든 만물들은 주를 찬양하라. 할렐루야. 왕의 왕 되신 예수, 다스리시는 예수, 생명 있음을 찬양해. 할렐루야. 부사람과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찬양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자, 우리 다시 한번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 우리 여자분들 일어나세요. 여자분들, 우리 여자분들 여자친구들 다 일어나세요. 여자분, 남자분들 앉으시고 이제 남자분들 여자분들 함께 축복할게요. 당신은 사랑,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 아, 예, 감사합니다. 우리 박수 주시고요. 자, 우리 십일월 달에 생일이신 분들 있어요. 십일월 달 생일. 자기 십일월 달 생일이었다. 아, 일어나세요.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십일월 달 생일. 우리 아, 친구들 중에서 십일월 달 생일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예, 우리 함께 축하합니다. 박수 쳐주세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어, 여러분들 보시기에 잘 못하더라도 예쁘게 봐주시고, 네. 아직 어린애들인데 이렇게 꿈을 갖고서 하나님께 찬양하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또 저희들이 돌아가더라도 기도를 좀 부탁드립니다. 저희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어, 율동팀이랑 함께 이제 먼저 어, 공연을 함께 이 부 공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나는 닮고 싶어요. 예수님의 사랑을 나는 닮고 싶어요. 예수님의 마음을 나는 닮고 싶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나는 닮고 싶어요. 예수님의 사랑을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네. 나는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마음을 나 알도록 기도해요. 주님의 마음을 난 닮고 싶어요. 사랑의 주 정말 감사해요.